민주당이 사천 논란에 지난 대선 당시 김혜경 씨를 보좌했던 권향엽 후보 공천을 철회하고 다시 경선을 치르기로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 사천 논란을 직접 반박하며 대통령, 여당, 언론이 협잡해서 가짜뉴스를 뿌리고 있다. 모두 법적 조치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당장 한동훈 위원장은 어떤 부분이 사실이 아니라는 거냐며 황당하다고 했는데 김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가짜뉴스에 강력 대응하겠다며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최근 전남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에 전략공천된 권향엽 후보가 이 대표 대선 후보 시절 배우자실 부실장을 지낸 점을 두고 사천이라는 비판이 나오자 직접 반박에 나선 겁니다.
여당 비대위원장부터 당직자 그리고 부안해동하는 일부 악의적 언론들이 협잡을 해서 대놓고 가짜뉴스를 뿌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여당과 정부, 대통령이 관권 선거운동을 하고 있다며 삼 일오 부정선거까지 언급했습니다.
삼 일오 부정선거와 다를 게 뭡니까? 선거 질서를 어지럽히는 여당, 그리고 정부, 그리고 대통령까지도 모두 법적 조치를 해서 언젠가는 반드시 책임을 지게 하겠습니다.
전날 사천의 끝판왕이라고 비판했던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이 대표의 주장이 황당하다고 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사실이 아니라는 건가요? 뭐 배우자 부속실에서 실장, 부실장 이런 사람들 다 단수공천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사천이 아닌가요?
논란이 커지자 민주당은 오후 늦게 최고위를 열고 권 후보에 대한 전략공천을 철회하고 경선을 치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사천 논란에 이어 비례대표 후보 공천도 밀실에서 이뤄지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헌에 따라 비례대표 후보 순번은 당원 투표로 정하게 되어 있는데 이 과정을 생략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물리적, 시간적, 공간적 제약 때문에 이번에는 그와 같은 방식은 조금 어렵게 되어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공정하게 어, 노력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지난 총선 비례대표 공관위원장을 맡았던 우상호 의원은 제이티비씨 통화에서 상향식 비례대표 선정 취지를 뭉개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JTBC 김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룸 앵커 한민용입니다. 오늘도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뉴스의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